안녕하세요, 포크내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주에 장비 매입하러 갔다가 찍은 영상이 카메라 모드로 놓다 보니까 영상이 다 날아가서 다시 제 차량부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추운 관계로 간단하게 찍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장비는 두산 2017년식 DX55 MT5K라는 모델입니다. 자, 일단 이 장비 간략하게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영하 9도까지 떨어졌는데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서 어제보다는 체감 기온이 조금 덜한 것 같네요. 저번 주 매입할 때 차주분께 이 장비 유튜브 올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영상이 뻥나는 바람에 오늘 드디어 올리게 됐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썩 그렇게 뭐 잘했다고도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4년 운영하면서 차주분께서 뭐 돈도 많이 버신 것 같습니다. 8,000시간을 넘게 탔으면 4년에 8,000시간 엄청나게 많이 탔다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근데 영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 정도 안 타고는 또 먹고 살 수 없는 게 또 현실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장비 같은 경우는 MT 모델이다 보니까 회전 라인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끼리 집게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기본 구성으로 바가지는 이렇게 본바가지 하나만 이제 나갈 겁니다. 다른 뭐 어태치, 뭐 대바가지, 쪽바가지, 브레카, 채버켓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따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장비는 뭐 기능 동작 이런 거는 다 좋습니다. 근데 단지 하나 아쉬운 점이 이제 하부 트랙이 이제 부싱 쪽이 빵꾸가 나갔고, 요거는 이제 교체를 하려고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부 쪽에 이렇게 구멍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로 구매를 하려고 신품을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요거를 바로 교체를 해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비 보는 방식은 다 거의 다 비슷하시다 보면 될 겁니다. 이렇게 최저 RPM에서 부하를 줬을 때 차체가 떠는지 안 떠는지, 그리고 보조 3날 줬을 때 보조 펌프 힘은 어떤지, 최대를 들었을 때 또 경사각을 만들어서 회전 시에 차체가 밀리나 안 밀리나, 스윙모터 힘은 어떤지 그런 것도 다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요. 다른 거는 다 이상이 없습니다. 뭐 회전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자, 복합 동작 한번 보겠습니다. 복합 동작이나 뭐 나라시 상태 뭐 다 괜찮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또 두산 굴삭기의 장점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동작도 상당히 빠르고요. 집게도 이렇게 비례제어 방식으로 작동을 하면 되고요. 그럼 차체를 띄워 갖고 부싱이나 센터 조인트에 누유는 없는지 그런 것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겨울차에는 누유 확인을 많이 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차체 하체에 센터 조인트 보이시죠? 이쪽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요거 수리하게 되면 비용이 대략 한 50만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one boom, 뭐 멀리 있지만 two boom, 그 다음에 버켓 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엔진 상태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엔진의 전체적인 뭐 누유 상태, 좀 이쪽 편에 살짝 젖어 있는데 요거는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링 쪽에서 타고 내려온 것 같은데, 그리고 호스 부분 누유는 없지만 그래도 호스 부분에서 약간의 예전에 흔적은 좀 묻어 있네요. 일단은 세차를 하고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체 쪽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2017년식 모델이며 두산에서 나온 DX55MT-5K라는 장비입니다. 가격은 지금 하부트랙 신품을 교환하고 빈 유격, 그다음에 누유 수리 대부분 이렇게 해서 3,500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